자, 금속이 부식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부식되는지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예를 들면 철을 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시험관에 증류수를 넣고요. 공기가 통할 수 있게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못을 넣어줍니다. 이랬더니 녹이 많이 슬은 걸 확인할 수 있었죠? 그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럴까요? 공기 중에 있는 산소를 접했고요. 그리고 수분을 접했기 때문에 녹이 많이 슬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못에다가 페인트 칠을 한번 해봤어요. 페인트 칠을 했더니 녹이 슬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자, 왜 그럴까요? 아까 공기와 물 때문에 녹이 슬었다면 이 페인트 칠을 함으로써 바로 공기와 물을 차단해 줬기 때문에 녹이 슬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실험을 해보면요. 이번에는 금속을 이용해 보도록 하죠. 각각 철에다가 마그네슘이나 또는 구리줄을 연결을 해줍니다. 마그네슘은 반응성이 철보다 큰 그런 금속이죠. 반응성이 크다는 것은 전자를 잘 제공을 해준다. 그래서 철이 산화되지 않도록 막아주는, 즉 녹이 슬지 않도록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녹이 조금밖에 슬지 않았고요. 이번에는 반대로 구리가 철에 감겨졌을 경우는 구리가 더 반응성이 작죠. 그래서 철이 전자를 공급해줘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아주 많이 녹이 슬게 되는 그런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녹이 슬지 않도록 하려면 반응성이 큰 금속을 연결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녹이 슬지 않도록 하는 방법 정리할 수가 있겠죠? 기름칠을 해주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페인트칠을 한다든지 도금을 이용해서 철이 녹슬지 않도록 해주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합금이란 금속 원소에 다른 금속이나 비금속 원소를 섞어서 높은 온도에서 녹인 다음 응고시켜 만들어진 물질을 말합니다. 이러한 합금은 금속이 가지는 성질이 다양하게 변화돼 여러 가지 용도로 쓰일 수 있습니다. 원래의 무르고 변하기 쉬운 금속 상태로는 동전이나 귀금속, 식기 등으로 사용하기 곤란하지만 다른 원소와 섞어서 만든 합금은 단단해지거나 녹이 슬지 않게 되는 등의 다른 성질의 금속으로 바뀌기 때문에 우리 생활 여러 곳에서 쓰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생활에 많이 이용되는 합금의 성분 원소를 살펴보면 동전이나 장식품에 사용되는 황동, 녹슬지 않고 산에서 부식되지 않아 공구나 식기 등을 만들 때 사용되는 스테인레스, 그리고 녹는 점이 낮아 금속의 접합 재료로 이용되는 땜납, 단단하고 가벼워 항공기의 구조 재료로 쓰이는 두랄루민, 안정성이 크고 굳으면 단단해져서 치과용 충전재로 사용되는 아말감 등이 있습니다.
자, 먼저 금속의 반응성 다시 한번 정리를 합니다. 금속의 반응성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순서대로 외워둬야 되는데요. 나트륨, 마그네슘, 아연, 철 이런 순서대로. 자, 즉 이쪽으로 가면은 반응성이 작아지고 나트륨 쪽으로 갈수록 반응성이 크다. 전자를 잘 잃는다. 산화가 잘 된다. 금속의 반응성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철이 녹슬기 위한 조건이라고 얘기했는데요. 수분이 있다든지 물이요. 그 다음에 공기 중에 산소를 접하게 되면 철이 녹이 슬게 되겠죠. 그러니까 철이 녹슬지 않도록 할 수 있는 방법. 다시 말하면 물이나 공기를 없애줘야 됩니다. 물이나 공기를 차단하는 방법이 여기 나와 있죠. 페인트 칠을 한다든지, 우리 대문에 페인트 칠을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기름칠을 한다든지 또는 도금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음극화 보호라는 것은 철보다 반응성이 큰 금속들, 대표적인 거 마그네슘 금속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는데요. 철보다 반응성이 큰 마그네슘을 연결을 해서 철이 녹슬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